자, 오늘은 화학 반응식과 용액의 농도 자, 진행을 할 텐데 그렇게 뭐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어렵지 않은데 좀 어려워하니까. 자, 여기 칠판만 봐. 칠판만 봐. 여기 화학반응식. 따라와, 따라와, 따라. 여기서 이제 오늘 해야 될 거는 이제 화학 반응식을 갖다 어떻게 꾸미는지, 그 다음에 이런 화학 반응식에서 뭘 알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농도. 요거 세 개만 하면 끝이야. 기대되지? 그죠? 자, 일단은 화학 반응식 만드는 방법을 갖다가 먼저 보면요. 자, 화학 반응식 꾸미기. 일단은 첫 번째 해야 될 게 이 화살표를 딱 놓고, 여기 화살표 전에는 이제 반응물. 이제 반응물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이렇게 뭐 결합됐는지, 어떤 것들이 반응했는지 반응물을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다가 이제 생성물을 갖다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얘네들을 화학식으로 바꿔줘야 돼. 화학식. 화학식이라고 하면 얘네들 물질을 기호로 써가지고 표현되어 있는 거 있지. 이렇게 기호를 써가지고 표현해 주는 거. 그래서 화학식으로 바꿔주고, 세 번째가 중요해. 요 화살표 기준으로 해서 요쪽에 있는 이런 원소들의 총수하고 이 화살표 다음에 이 원소의 <clears throat> 총수를 갖다가 총 개수야, 개수. 총 개수를 갖다가 일치시켜줘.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래서 이제 개수를 갖다 맞춰주면 돼. 개수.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샘플로 한번 예를 갖다 들어볼게. 예를 들어가지고 메테인이 산소와 결합해가지고, 자, 메테인이 산소와 결합해가지고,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자, 물이 나오는 반응이 이렇게 있다. 어? 그러면 이 자체가 지금 스텝 1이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반응물은 지금 화살표 전에 메테인이랑 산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생성물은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되는 거지. 화살표 딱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해야 될 게 얘네들을 화학식으로 바꿔주라고 그랬지. 이 메테인의 화학식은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산소의 화학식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의 화학식은 어떻게 된다? CO2. 그 다음에 물의 화학식은 H2O. 됐니? 그 다음에 이제 3번이 좀 어려운데 선생님이 좀 비법을 알려줄게. 이 맨 처음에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다 1을 갖다가 놓고 출발을 하면 돼. 1을. 응? 그러면 여기다 1을 갖다 넣으면 이 원소의 개수만 보는 거야. 이 화살표 전에 탄소 C는 몇 개가 있니? 한 개 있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1을 갖다가 써주면 한 개 맞겠지. 됐어? 그 다음에 이거 1을 갖다가 놨으니까 수소는 몇 개가 있어? 4개가 있으니까 여기 지금 2개가 있으니까 여기다 뭐를 곱하면 4개가 돼? 2를 곱하면 4개가 되지. 됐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이제 결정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산소 몇 개 있어? 원소만. 분자가 2개 있지. 여기 몇 개 있어? 한 개인데 두 개 있으니까 2개. 총 몇 개가 있어, 이쪽에? 4개가 있지. 그러니까 이쪽도 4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얼마만 쓰면? 2만 쓰면 4개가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이것을 갖다 뭐라고 그래? 우리는 개수라고 그래. 개수. 끝난 거야. 완전 쉽지? 한번 더 한번 예를 들어 볼게. 개수 맞추기가 좀 힘드니까. 여기 질소가 이렇게 있고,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수소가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NH3가 이렇게 있어. 자, 여기에 개수를 갖다 한번 맞춰보자. 개수를. 자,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여기다 1을 갖다 놓으면, 어? 여기 수소 몇 개야? 아, 질소 몇 개가 들어가 있지? 2개. 그러니까 여기도 2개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뭐를 써주면 돼? 2. 어? 그러면 화살표 다음에 2, 3은 6이니까 수소 원소 몇 개 있어? 6개 있지. 그러니까 여기다 며칠 써주면 돼?
수소가 6인데 여기 2 있으니까 3 해야 되겠지. 그래야지 6이 되잖아. 2, 3은 6이야. 2, 3은 6. 됐어? 쉽지? 끝이야. 그래서 이제 이게 확인해야 될 게 이런 계수비, 이걸 갖다 이제 계수비라, 계수의 비, 그러니까 이건 1대 3대 2잖아. 이 계수비가 의미하는 게 우리 앞에서 몰수 했었잖아. 몰수비가 되는 거고, 어? 반응비가 되는 거야. 반응비. 그 다음에 기체면 부피비. 그런데 질량비는 아니다. 요거. 완전 쉽지? 이해됐어? 자, 계수비 맞추는 거부터. 됐니? 자, 갑자기 칠판이 깨끗해졌어. 그치? 자, 여기 보면 연습을 하는 거야. 어? 자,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우리 계수비 한번 맞춰보자. 계수비. 선생님 1이라고 뭐라고 그랬지? 어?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딱 맞지, 그치? 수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기 전에 여기 지금 여기 산소가 지금 몇 개야? 하나지? 근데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요걸 갖다 어떻게 해주면 돼? 2분의 1. 두 개니까 반을 하면 하나잖아. 어? 그래서 보통 이제 계수비는 정수비로 나타내 주는 게 맞는데 이걸 는이라고 생각하고 요 2분의 1이 좀 걸리적거리니까 양쪽에다 2를 갖다 곱해. 보통 1은 생략이 되는 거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됐어? 그럼 얘네들의 반응비, 자, 계수비는 몇 대 몇 대 몇이야? 1, 그러니까 2대 1대 2지. 계수비가, 이게 계수비니까. 비율. 자, 몰수비. 몰수비는 몇 대 몇 대 몇이야 또? 2대 1대 2. 됐어? 부피비. 몇 대 몇 대 몇이야? 2대 1대 2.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거. 질량비를 한번 볼게요. 질량비.
얘 질량을 한번 봐볼까? 우리가 이제 원자량 했었잖아, 앞에서. 그지? 얘 수소니까 수소 하나당 수소 분자 얼마지? 1이지? 근데 여기 얘는 두 개 있으니까 2지. 4지, 4. 그러니까. 됐어? 산소는? 원자번호 기억하라고 그랬잖아. 8번이니까 16이지? 어? 16인데 이거 두 개 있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됐어? H2 이거 얼마야? 에이씨, 욕 나온다. 18. 그지? 18인데 두 개 있으니까 얼마야? 자, B를 갖다 한번 해보자. 1대 8대 9죠. 자, 개수비랑 질량비랑 같아, 안 같아? 같지 않지. 됐니? 근데 또 되게 재밌는 거 있다? 그런데 이제 질량 같은 경우는 요거 두 개를 더해봐. 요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니? 같지. 그러니까 질량은 보존된다. 자, 그래서 여기도 하나 더 기억할 거. 질량은 어떻게 된다? 보존된다. 어? 그래서 이것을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 질량 보존의 법칙. 됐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어렵게 보게 되면, 우리 앞에서 문제 몰수를 구하는 거 했었잖아. 몰수. 어? 그런 거 했던 거 기억나니? 다 까먹었지, 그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oughs> 다시 한번 보면 <clears throat> 1몰 이런 거 했던 거 기억나? 1몰은 원자량이 기준이고 분자량, 그 다음에 또 뭐야? 부피는 22.4리터, 개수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이런 거 기억나? 자, 그럼 봐봐. 이제 반응식을 딱 보고 요거로 기준으로 하자, 우리가 요걸로. 어? 자, 수소가 요 반응에서 수소가 어? 이 몰이 반응을 하면, 반응을 할 때 필요한 산소의 몰수는 몇 몰이야?
그렇지. 1몰이 되는 거지. 2대 1이니까. 됐어? 그러면 또 이렇게 나와. 수소가 2몰이 반응했을 때 생성된 H2O는 몇 몰이야? 아, 훌륭해. 2몰. 쉽지? 됐어? 근데 이제 이렇게 나온다고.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어렵게 나오면 수소가 2몰이 아니라 4몰이 반응을 해. 그러면 필요한 산소는 몇 몰이야? 그렇지. 2몰이 2배 됐으니까. 어? 생성된 몰수는 몇 몰이야, 그러면? 오케이. 됐어? 쉽지? 자, 또 어렵게 하나 또 낼게, 내가 그러면. 자, 저 반응식을 갖다 보면서, 자, 차근차근 따라와. 이거 좀 고난도. 자, 여기 요 반응식을 갖다 보면서 따라와. 반응식을 갖다 보면서. 예를 들어서, 수소가 예를 들어서 18g이, 수소가 18g이라고 하지 말자. 아, 2g이 반응을 했어. 그러면 생성되는 얘는 몇 몰이야? 씨, 괴로워. 8몰? 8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얘는 그람이니까 얘를 갖다 몰수로 바꿔야 되잖아. 몰수로 바꾸기 위해서 수소니까 어떻게 돼? 2잖아, 2. 그치? 왜냐면 수소 1몰에 해당하는 게 얘는 분자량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수소는 이렇게 H2O 돼 있으니까 얘는 분자량이 얼마? 2잖아, 2. 그치? 어? 그러니까 2로 나눠주면 그게 바로 몰수라고 그랬잖아. 이런 기억 안 나? 자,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 이거 기억 안 나? 안 나지? 아이, 빨리 써놔, 씨. 몰수는 분자량분의 현재 질량값. 이런 거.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몇 몰이 반응했다는 소리야? 2g을 갖다가 반응시켰다는 소리는 2g을 2로 나누면 얼마니? 1몰 반응시켰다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수소는 반응비가 2대 1대 2라며. 반응비가 2대 1대 2라며. 얘를 갖다 1몰을 반응시켰어. 그럼 얘는 몇 몰이 나와야 돼? 어? 1몰이 나와야 되는 거지. 저 이해 안 되는 표정. 이해됐어? 아, 진짜? 좀 그럼 내가 또 어렵게 할게. 자, 고난도 문제 또 두 번째, 이번 2탄. 어? 몰수는 얼마야? 어? 몰수인데? 자, 한번 계산해보자. 얘 22.1리터니까 얘는 몇 몰이라는 소리야? 1몰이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산소 44.4리터라는 소리는 그 몇 몰이라는 소리야? 2몰이라는 소리지. 맞니? 자, 얘네들 수소랑 산소가 몇 대 몇으로 반응해? 2대 1대 1로 반응하지. 맞니? 그럼 얘가 2몰이 다 반응하려면, 산소가 2몰이 되려면 얘는 얼마가 필요한 거야? 4몰이 필요한데 턱도 적지. 그죠? 이거 1몰밖에 없으니까. 이해됐어? 그러니까 얘를 갖다 기준으로 얘가 2몰이니까 요거의 반. 얘가 1몰을 기준으로 하면 얘가 산소가 0.5몰만 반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1, 2 이렇게 되잖아. 맞니?
그러면 생성되는 얘는 1몰이고 남아있는 기체는 뭐가 되는 거야? 산소지, 산소. 산소가 얼마큼 남아있어? 1.5몰 남아있는 거잖아. 그지? 이해됐니? 근데 부피도 또 물어본단 말이야. 산소의 부피는 그러면 남아있는 산소의 부피는 얼마야, 그러면? 33.6리터. 그지? 1.5몰이잖아. 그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렵지? 오케이? 이해됐니? 자, 연습해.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 두 개 연습했습니다. 두 개 연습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할 게 농도. 페이지 몇 페이지야? 45페이지 보면 돼. 자, 농도. 이 농도라고 하면 어떤 용액의 진하기를 얘기하는 건데, 농도에 거기가 두 개가 있어. 하나는 퍼센트 농도. 퍼센트 농도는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 곱하기 100. 여기서 용액, 용질 아니 무슨 말인지?
질이.
자, 예를 들어서 간단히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 가지고 소금이랑 물을 갖다가 섞으면 결과적으로 소금물이 되지. 어? 그래서 여기서 얘가 녹는 거잖아. 얘를 갖다 용질이라고 얘기해. 그다음에 얘를 용매, 얘는 용액. 이런 과정은 용해 과정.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용질은 녹는 물질을 용질이라고 하고, 용매는 녹이는 물질, 용액은 녹은 상태, 용액은 녹는 과정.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가 고체고 얘 액체잖아. 그지? 보통 액체가 바로 용매가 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는 액체, 액체 만약에 돼 있다. 그러면 많은 쪽이 용매야. 많은 쪽이 용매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많은 쪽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소주 안 먹어봤지? 뭐 알코올 뭐 40% 뭐 이렇게 돼 있다는 소리는 알코올이 40%만 들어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물이 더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더 많지. 그지? 알코올도 액체고 물도 액체잖아. 그럼 여기서는 뭐가 용매가 되는 거야? 물. 오케이.
됐어? 이게 농도. 자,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몰농도가 나와. 몰농도의 정의는 거기 써있지. 용액 1리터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몰수. 이게 바로 이제 농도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비율이 바로 농도값을 갖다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연습을 갖다 한번 해보는데, 자, 샘플로 한번 예를 갖다 들어볼게. 추워? 자, 페이지 47페이지를 통해서 이 농도값이랑 몰농도 구하는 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 자, 일단 2번을 봐봐. 2번. 2번 보면 거기 염화나트륨 동그라미 해놔. 염화나트륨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용질. 녹아있는 수용액 50, 수용액이라는 것은 지금 이 용액이지? 수용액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50g의 퍼센트 농도는 얼마인가? 자, 이 퍼센트 농도 어떻게 구해줘야 돼? 자, 계산. 지금 용질이 얼마라고 그랬어? 10g. 용액이 얼마라고 그랬어? 50g. 곱하기 100. 몇 퍼센트야, 그러면? 20%. 됐어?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자, 3번도 풀어보자. 몇 개 찍어서. 35%, 35%, 그러니까 35%는 염산이 뭐가 되는 거야, 염산이. 용질이 되는 거지. 염산 50g에 염화수소가 얼마큼 녹아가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염산에다가, 염산이 결과적으로 지금 뭐냐면 염화수소를 물에 녹이면 그게 염산이야. 그러니까 거기 보게 되면 염산이니까 이게 바로 용액이 되겠지. 이게 50. 그지? 염화수소 모르지? X 곱하기 100. X 갖고 하면 되는 거지. 이해됐어? 계산해요. 그러면 얼마 나와요? 17.5. 했니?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이번엔 몰농도 구하는 연습.
자, 일단은 자, 몰농도 다시 한번 보면 용액 몇 리터에? 1리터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야. 그지? 자, 그럼 1번 보자. 질산 나트륨. 자, 질산 나트륨 동그라미 해놔. 질산 나트륨. 뭐지 이게? 용질이지. 근데 용질의 몰수를 갖다 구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람으로 나와 있잖아. 근데 몰수 구할 수 있지. 뭐로 나눠주면 된다? 분자 화학식량으로 나눠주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85를 갖다가 8.5를 85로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 아, 아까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 용질의 몰수라며. 염화나트륨 조금 질량이 8.5니까 얘를 갖다 거기 표에 나와 있는 이 화학식량으로 나눠주면 이게 몰수잖아. 됐어? 얘를 갖다가 얼마? 뭐로 나눠줘야 돼? 이 전체를. 100ml라고 돼 있지. 뭐가 기준이야? 100ml를 리터로 바꿔봐. 그럼 얼마야? 0.1을 계산해줘야지. 됐어? 그럼 계산하면 얼마? 이거 0.19, 0.1이니까 1몰이잖아. 아, 이거 계산하면 이거 0.1이잖아. 이거 0.1이고. 됐어? 2번도 한번 해봐. 2번도. 2번 보면 염화나트륨 0.3몰. 이건 너무 쉽네. 몰수로 나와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녹아있는 게 지금 용질이지, 용질. 그게 얼마야? 0.3몰. 그지? 됐어? 몇 밀리리터로 만들었는데 수용액이래? 100ml잖아, 100ml. 100ml라고 하면 돼, 안 돼? 리터로 바꿔야지, 0.1. 얼마야, 그러면? 오케이. 쉽지? 자, 3번. 3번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이번에 수산화 나트륨 돼 있네. 몰수잖아, 몰수. 수산화나트륨 40이니까 거기 표를 갖다 보면 수산화나트륨 40이잖아. 얘네들의 화학식량으로 나눠줘야 되지. 그래야지 몰수 나오는 거지. 맞니? 맞아? 얼마야, 화학식량? 40이지. 거기 써 있잖아. 저 영혼 없는 대답 진짜. 나와 있어? 어. 이게 결과적으로 몰수잖아. 됐니? 그 다음에 용액 리터는 1리터가 기준이었는데 지금 얼마야? 0.5지. 0.5리터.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얼마야 계산?
0.5 2몰이잖아.
아,
이 번분수 계산 안 돼, 이거 번분수? 이런 거 계산 못 해? A, B.
A,
됐어? 이렇게 구하는 거. 됐니? 자, 이거 숙제 내주기 전에 이거 잘 못 풀 거니까, 선생님이랑 좀 몇 문제 같이 풀자. 자, 그 다음에 49페이지 봐봐. 49페이지. 문제 몇 개 풀자. 자, 촬영은 여기까지. 네.